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자녀들이 갑자기 잦은 병치레를 하거나 가족 간의 불화가 잦아지고 특히 자녀들의 학업이나 직장 생활이 자꾸 꼬이는 이런 현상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집안의 소금단지 위치 때문일 수 있죠. 단순히 재물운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건강과 자손을 행복하게 만드는 소금단지의 비밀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풍수에서 소금단지는 단순한 재물의 상징이 아닙니다. 가정의 전반적인 기운, 특히 자손의 운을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소금단지의 위치에 따라 자녀들의 운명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이죠. 제가 풍수를 연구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열심히 사는 가정이 단지 소금단지 하나 잘못 놓은 것 때문에 자녀들이 고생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한 40대 주부의 사례입니다. 공부 잘하던 고등학생 자녀가 갑자기 성적이 떨어지고 건강도 나빠졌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작년 이사하면서 소금단지를 자녀 방 옆 화장실 근처에 두었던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아이의 공부운과 건강운이 모두 화장실로 빠져나간 거죠. 위치를 바꾸고 나서야 아이의 컨디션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안타까운 사례는 30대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돌이 지난 아기가 자주 아프고 잠도 잘 자지 못했다고 합니다. 확인해보니 소금단지를 아기 침대 밑에 두었더군요. 아기의 건강운을 해치는 최악의 위치였습니다. 특히 마음 아팠던 것은 50대 가정주부의 사례였습니다. 평소 우애가 좋던 자녀들이 갑자기 사이가 나빠지고 큰 아이는 직장에서 트러블이 잦아지고 작은 아이는 취업이 잘 안 됐다고 하시더군요. 알고 보니 거실의 소금단지가 TV 뒤에 있었습니다. 전자파와 소금단지의 기운이 충돌하면서 자녀들의 운을 해친 것이죠. 그렇다면 소금단지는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놀랍게도 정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소금단지가 왜 이토록 자손의 운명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 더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소금은 예로부터 가정의 평안과 자손의 번영을 상징하는 신성한 물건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동양의 전통 풍수에서는 소금이 자손의 운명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로 다뤄졌죠. 하지만 이런 소금의 힘도 제대로 된 위치에 두지 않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좋은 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소금단지의 올바른 위치와 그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금단지의 가장 이상적인 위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앞서 말씀드렸던 안타까운 사례를 하나 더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지난주 찾아오셨던 60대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손자가 태어나고 집안이 더욱 번창하길 바라는 마음에 소금단지를 현관 옆에 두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후로 갓 태어난 손자가 잦은 병치레를 하고 손자의 부모인 아들 내외도 불화가 잦아졌다고 하시더군요. 현관은 외부의 기운이 드나드는 곳이라 자손의 건강운까지 흔들리게 만든 것입니다. 풍수에서는 동북쪽이 자손의 기운이 모이는 방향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집안의 동북쪽 공간이 바로 소금단지가 있어야 할 첫 번째 위치입니다. 특히 이곳에 소금단지를 두면 자녀들의 학업운과 직장운이 크게 올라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동북쪽이라고 아무 곳에나 두면 안 됩니다. 바닥에서 최소 30cm 이상 높이에 두어야 하며 가능하면 60cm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이는 자손의 기운이 위로 상승하는 것을 돕기 때문입니다. 특히 자녀방이나 공부방이 있는 경우 그 방향의 거실이나 복도에 소금단지를 두면 좋습니다. 단, 절대로 자녀방 안이나 공부방 안에 직접 두어서는 안 됩니다. 이는 오히려 자녀의 기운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실에 소금단지를 둘 때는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TV나 전자제품에서 최소 1m 이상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전자파가 소금단지의 기운을 방해하면 자녀들의 정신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죠. 부엌의 경우 가스레인지나 싱크대 근처는 피해야 합니다. 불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소금단지의 순수한 기운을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자녀들의 건강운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특별히 주목할 만한 것은 소금단지의 방향입니다. 단지의 입구는 반드시 동쪽이나 남동쪽을 향하게 해야 합니다. 이는 아침 해가 뜨는 방향으로 자손의 미래가 밝아지는 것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소금단지 주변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먼지나 잡동사니가 쌓여 있으면 자녀들의 운기가 막힐 수 있죠. 최소 일주일에 한 번은 주변을 깨끗이 청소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도 정기적으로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한데요. 음력 초하루에 교체하면 더욱 좋습니다. 이때 헌 소금은 반드시 흐르는 물에 녹여서 버려야 합니다. 지금까지 소금단지의 올바른 위치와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소금단지의 효과를 극대화하여 자녀들의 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물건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풍수에서는 이것을 자손번영의 조합이라고 부르는데요. 적절한 조합이 이루어지면 자녀들의 운세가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것은 바로 대나무입니다. 하지만 아무 대나무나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마디가 곧고 반듯한 대나무여야 하며 최소 3마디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는 자녀들이 곧게 자라나길 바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단, 대나무와 소금단지 사이는 최소 50cm 이상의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자수정입니다. 특히 보랏빛이 선명한 자수정이 좋은데요. 이는 자녀들의 학업운과 집중력을 높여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수정은 소금단지의 왼쪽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왼쪽이 지혜를 상징하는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붉은 끈입니다. 이는 부모와 자식 간의 인연을 더욱 굳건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소금단지를 붉은 끈으로 한번 감아두되 매듭은 세 번만 묶어야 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모르는 특별한 비법도 있습니다. 바로 은행나무 잎을 말려서 소금단지 옆에 두는 것인데요. 이는 자녀들의 지혜가 은행나무처럼 오래도록 자라나는 것을 상징합니다. 단, 계절이 바뀔 때마다 새로운 잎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또한 백색 도자기 그릇을 소금단지 아래에 받치면 좋습니다. 이는 자녀들의 순수한 본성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단, 그릇에는 금이 가거나 흠집이 없어야 합니다. 청색 천도 소금단지와 잘 어울립니다. 청색은 지혜와 총명을 상징하기 때문에 자녀들의 학업운을 돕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너무 진한 청색은 피하고 하늘색에 가까운 담청색을 선택하세요. 여기서 특별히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런 물건들을 한꺼번에 너무 많이 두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최대 3가지 정도의 조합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또한 이러한 물건들도 정기적으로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자수정은 보름달 아래에서 정화시켜주는 것이 좋고 붉은 끈은 3개월에 한 번씩 새 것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이 조화롭게 배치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너무 억지스럽게 한 곳에 몰아넣으면 자녀들의 기운이 막힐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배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소금단지와 함께 두면 좋은 물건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으로는 소금단지와 절대 함께 두어서는 안 되는 물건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물건들은 자녀들의 운을 막고 심지어는 가족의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주의해야 할 것은 거울입니다. 많은 분들이 거울을 두면 좋은 기운이 배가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큰 오해입니다. 거울은 자녀들의 기운을 흐트리고 특히 학습 능력과 집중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소금단지가 거울에 비치는 상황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것은 시계입니다. 특히 움직이는 시계 바늘은 자녀들의 운기를 흐트러뜨립니다. 아이들의 수면을 방해하고 정서적 불안을 초래할 수 있죠. 디지털 시계라고 해서 예외는 아닙니다. 날카로운 물건들도 절대 피해야 합니다. 가위, 칼, 못 등 뾰족하거나 날카로운 물건들은 자녀들의 건강운과 학업운을 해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 방 근처의 소금단지 주변에는 이런 물건들을 절대 두어서는 안 됩니다. 깨진 물건이나 금이 간 물건도 매우 좋지 않습니다. 이는 자녀들의 운기가 새어나가는 것을 상징하며 특히 자녀들의 대인관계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금이 간 그릇이나 유리 제품은 즉시 치워야 합니다. 마른 식물이나 조화도 피해야 합니다.
생명력이 없는 식물은 자녀들의 활기와 성장을 방해한다고 하죠. 특히 시든 식물은 아이들의 건강을 크게 해칠 수 있으니 즉시 치워야 합니다. 검정색 물건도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검정색은 자녀들의 밝은 기운을 흡수해버리는 색이라고 합니다. 특히 검정색 천이나 가구는 소금단지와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전자제품의 전원 코드나 멀티탭도 주의해야 할 대상입니다. 복잡하게 얽힌 전선들은 자녀들의 진로와 운명을 꼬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소금단지와 거리를 두세요. 화장실용품이나 청소도구도 절대 근처에 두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물건들은 자녀들의 운을 더럽히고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더불어 중고품이나 오래된 물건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전 주인의 안 좋은 기운이 자녀들에게 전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중고 장식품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이제 소금단지의 올바른 관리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위치에 소금단지를 두어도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자녀들의 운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소금의 교체 주기입니다. 특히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이 교체 주기가 더욱 중요합니다. 보통 음력 초하루나 보름에 교체하는 것이 좋은데 자녀들의 시험이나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때는 그 전날 새로운 소금으로 교체해주세요. 소금단지를 닦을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절대 세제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깨끗한 물로만 씻어야 하며 가능하면 양지에서 자연 건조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의 양도 중요합니다. 자녀가 둘 이상인 경우에는 소금단지의 8부까지 채우고 한 명인 경우는 7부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는 자녀들의 기운이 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하는 비법입니다. 특별히 주의해야 할 시기도 있습니다. 자녀들의 시험기간이나 면접, 중요한 발표가 있을 때는 반드시 새로운 소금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또한 아이들이 아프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도 소금을 교체해주세요. 단지의 뚜껑도 신경 써야 합니다. 뚜껑이 헐거워지거나 금이 가면 자녀들의 운이 새어나갈 수 있으니 즉시 새 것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달빛이 소금단지에 비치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보름달 빛을 받으면 자녀들의 운이 더욱 맑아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직사광선은 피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소금단지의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진정한 자녀운의 상승을 위해서는 특별한 시기에 따른 관리법도 알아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절기와 시기별 소금단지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철, 특히 입학 시즌에는 소금을 완전히 새 것으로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새 학년이 시작되는 시기이므로 자녀들의 새로운 출발을 위해 꼭 필요한 관리입니다. 입학식 전날 저녁에 교체하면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봄의 청명과 곡우 사이에는 소금단지를 양지 바른 곳에 잠시 놓아두세요. 이때는 자녀들의 총명함이 자라나는 시기라고 합니다. 단 2시간을 넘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여름 장마철에는 습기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습기가 많으면 자녀들의 의욕과 건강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교체 주기를 2주로 단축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삼복 기간에는 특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초복, 중복, 말복에는 아침 일찍 소금단지를 1시간 정도 햇볕에 놓아두었다가 다시 원래 자리로 돌려놓습니다. 이는 자녀들의 건강운을 지키는 중요한 관리법입니다. 가을은 자녀들의 학업운이 가장 활발한 시기입니다. 특히 추석 전후로는 보름달 빛을 받게 하면 좋은데 이때는 창문을 통해 달빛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하세요. 시험 기간과 겹치는 경우가 많으므로 더욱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합니다. 겨울철에는 난방기구와의 거리를 특히 신경 써야 합니다. 보일러나 전기장판의 열기가 소금단지에 직접 닿으면 자녀들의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동지에는 하루 종일 자연광을 받게 하면 좋습니다. 음력 초하루와 보름은 특별히 신경 써야 할 날입니다. 특히 자녀들의 시험이나 면접이 있는 달에는 더욱 정성스럽게 관리해야 합니다. 월식이나 일식이 있는 날은 소금단지를 붉은 천으로 덮어두세요. 이는 자녀들을 부정적인 기운으로부터 보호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사를 할 때는 소금단지를 가장 마지막에 옮기고 새 집에서는 가장 먼저 자리를 잡아주어야 합니다. 이때는 반드시 새로운 소금으로 교체하며 자녀들의 방 위치를 고려해 가장 좋은 자리를 선택해야 합니다. 자녀의 수능이나 입시가 있는 해에는 더욱 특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100일 기도를 시작할 때 소금을 교체하고 매달 초하루에 한 번씩 교체하면서 합격을 기원하세요. 지금까지 절기와 시기별 소금단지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소금단지와 관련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금기사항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소금단지를 외부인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들의 친구 부모나 학교 선생님에게도 절대 보여주면 안 됩니다. 이는 자녀의 학업운과 대인관계를 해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부간의 다툼이나 가족 간의 불화가 있을 때 소금단지를 만지는 것입니다. 이때는 자녀들의 정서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기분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관리하세요. 세 번째로 주의할 것은 소금단지의 위치를 자주 바꾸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의 시험기간이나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있을 때는 더더욱 위치를 바꾸면 안 됩니다. 이는 자녀의 운을 흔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소금단지에 다른 물건을 섞어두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의 성적표나 사진을 함께 넣는 분들이 계신데 이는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소금단지를 휴대폰으로 촬영하는 것입니다. SNS에 올리거나 자랑하기 위해 사진을 찍는 것은 자녀의 운을 새어나가게 만듭니다. 특히 자녀의 사진과 함께 찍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여섯 번째로 조심할 것은 깨진 소금단지를 계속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자녀의 안전과 직결될 수 있으니 즉시 새 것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다른 집의 소금단지 관리법을 따라하는 것입니다. 각 가정의 자녀들은 모두 다른 운명을 가지고 있으므로 남의 방식을 그대로 따라하면 안 됩니다. 여덟 번째는 소금단지 관리를 자녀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부모의 정성이 담겨야 하는 일이므로 절대로 자녀가 직접 관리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아홉 번째로 주의할 것은 소금단지를 다른 사람에게 선물하는 것입니다. 이는 자신의 자녀 운까지 함께 넘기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금단지를 미신으로 여기거나 불신하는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자녀를 위하는 부모의 진심 어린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소금단지의 올바른 관리법과 주의사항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소금단지는 단순한 인테리어 소품이 아닌 우리 가정의 쾌적한 환경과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는 소중한 생활용품입니다. 특히 소금단지는 실내 습도 조절과 공기 정화에 도움을 주어 가족들의 건강한 생활을 돕습니다. 하지만 이런 효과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올바른 위치 선정과 꾸준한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정성스러운 관리만 해준다면 소금단지는 우리 가정의 건강지킴이 역할을 훌륭히 해낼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관리법들을 잘 기억하시고 실천해보세요. 부자되는 TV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가정의 행복과 건강, 자녀들의 성공과 발전을 위한 소중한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귀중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